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먼저 저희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먼저 저희 YU 이코니즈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릴 텐데요.
네.
어, 영남대 경제금융학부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, 즉 재학생, 졸업생, 교수, 수업을 들었던 타학부 학생, 경제금융학부에 애정이 있는 모든 사람들을 포함합니다. 그래서 네, 그 선배님께서도 YU 이코니즈 중에 한 분이세요.
아, 네. 아, 영광입니다. <laughs> 감사드려요.
먼저 어, 선배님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경제금융학부에서 어, 수업을 몇 번 들어온 탁과생이고요. 졸업을 하고 뭐 보험회사에서 그 자금을 운용하는 그런 부서에서 재직하고 있습니다. 이초롱입니다. 네.
먼저 학교 생활에 대한 질문을 먼저 해볼게요. 어, 학교 다니실 때 성적은 얼마나 되셨어요?
어, 제가 성적이 삼 점 구일이었어요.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성적이었고 좀 뭐 재수강도 했었고 아니면 뭐 D를 받은 수업도 있고 C를 받은 수업도 있고 근데 또 성적을 좋게 주신 분도 있고 근데 이제 경제금융학부 교수님들은 다 성적을 잘 주셨던 것 같아요.
오, 오. 음. 오. 아, 그러면 그 성적이 혹시 취업에 많이 중요했나요?
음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중요 요소는 아니었는데 다만 뭐 이렇게 아 얘는 성적이 좀 나- 학점이 낮은 편이니까 여기서부터 좀 감점을 주겠다 이런 이런 수준은 아니라서 그렇게 중요 변수는 아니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기재하는 란은 있었어요.
아,
학점이 엄청 높아, 높아서 예, 그 이제 취업에 이제 이득을 본다라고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더 일정 수준 이상은 좀 상회하는 수준이면은 좀 학점 관리에서 그 정도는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요.
아, 그러면 이 과목은 몇, 몇 얼마고 이 과목은 얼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건가요?
그 리스트를 이제 네 개는 했었어요. 어, 직무 관련해가지고 너가 어떤 수업을 들었고 성적은 어떤 걸 받았는지를 이제 제출하게 하는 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그럼 이제 학교 생활을 이제 하셨잖아요.
네, 네, 네.
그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?
학교생활 후반부에 이제 복수 전공하게 되면서 되게 처음 저는 저는 이제 알지도 못했던 분들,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같이 수업 들으시는 분들 만나게 된 거잖아요. 이제 제가 좀 그렇게 뭐 외향적인 성격이 아니고 혼자 이제 플레이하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긴 했는데 근데 이제 그런 생활 그런 환경에 이제 맞닥뜨리게 됐을 때 제가 먼저 이제 모르는 분한테 다가서서 이제 어떻게 좀 친해지는 계기를 만드는 그런 노력을 좀 했었거든요. 그게 사회생활 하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네, 뭐 예를 들어서 같은 조가
네.
아,
아,
됐다라든지 아니면 수업이 끝나고 이렇게 뭐 어쩌다 보니 뭐 수업 외, 그 수업적으로 이제 뭐 서로 이제 뭘 좀 더 가르쳐 준다던가 아니면 뭐 같이 공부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좀 친해졌었던 것 같아요.
아,
수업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과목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?
아무래도 이제 금융이나 뭐 재무랑 관련된 수업일 텐데 몇 개 꼽아보자면은 기업금융의 이해는 이해가 이제 좀 이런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프레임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했었고, 그리고 파생상품 수업이 있어요. 뭐 파생상품을 이용해서 이제 뭐 개인 투자의 입장이 됐든 아니면은 어떤 기관에서 자기 위험을 좀 관리하는 목적이 됐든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좀 가르쳐 줬었고, 그 경제 통계 분석이나 계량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해서 어떻게 좀 사고해야 되는지 가르쳐 줬던 것 같아요. 그게 수학적으로 이제 훈련을 시키는 그런 목적이 있지만 수업에는 또 어떻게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내가 실증 분석을 할 것인가. 화폐금융론 수업도 네, <laughs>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또
그러면 학교 생활 중에 가장 뿌듯했었던 일은 어떤 게 있으세요?
제가 막 성실하게 이제 뭔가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복수 전공이라든지 아니면 취업을 하게 되면서 약간 그 저의 루틴을 정했었어요. 이렇게 아침에 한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이제 그 중앙도서관에 가고, 집이 멀어서 스쿨버스를 이제 타고 다녔었거든요.
어, 아,
그래서 그리고 열 시 반에는 집에 가고 이제 그 돈 남는 시간에는 좀 도서관에 있는 그런 루틴을 좀 한 기간이 있었는데, 그러면서 뭐 공부도 공부도 하고 아니면 사람들도 만나고 하면서 시간을 좀 되게 다 꽉 짜여진 채로 이제 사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점이 좀 뿌듯합니다.
아. 그러면 그 기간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이 년 반 정도.
학교 생활 중에서 아쉬웠던 점은 어떤 거가 있으세요?
늦게 시작한 점이 좀 아쉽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좀 더, 좀 더 활발하게 좀 네트워킹을 했었더라면은 좀 여러 대외 활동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사업단 같은 것들 좀, 어, 적극적으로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졸업할 때도 아쉬웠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음.
학교 생활 다음으로 이제 기타 따로 이제 활동한 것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자격증에 대해서는 뭐 따로 준비를 하셨거나 네, 어떤 도움이 됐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씨에프에이라는 자격증 들어보셨어요? 레벨 쓰리까지 있는 시험이고 영어로 치는 시험인데 레벨 투까지 저는 따고 이제 그 취업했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통계 수업은 아니, 거, 거기에 이제 어, quant라는 과목이 있어요. 계량 분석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계량 경제학이나 경제 통계학에서 배우는 걸 이제 가르친다 생각하시면 되고, 또 파생은 당연히 이제 그 파생 상품의 이해 수업에서 배우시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제 나오죠.
대외 활동 많이 안 하신 게 아쉽다고 하셨는데, 그러면 하셨던 대외 활동은 어떤 게 있으세요?
네. 배나사라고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학생들에게 약간 교육 봉사하는 게 있었어요.
음. 아,
수학, 수학 가르치는 이제 그게 있었는데 한 중학생들을 좀 약간 대상으로 하고 있는 활동이었는데 그 나이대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
네. 네.
뭐 내용적으로도 그런데 그 아이들을 컨트롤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, 근데 그거를 하면서 좀 내가 아는 거를 전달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뭐 상대를 어떻게 좀 설득시키는지에 대해서 그런 뭐 인- 혹은 인내심이라던가 <laughs> 그런 쪽으로 좀 도움이 돼서 이렇게 어, 어떻게 도움이 됐냐라고 한다면은 좀 아무래도 인성 면접 같은 걸 봤을 때 사례로 이제 할 수 있는 상황들도 좀 있었고 네, 도움이 된 건 있어요.
네. 음. 음. 음.
그 대외 활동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자면 음,
다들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 어, 순수하게 봉사를 하는 거잖아요. 잘 와닿진 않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활동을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 간에 안 한 사람들이 그 인성의 부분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봉사활동은 이렇게 꼭 어떤 활동을 몇 번 좀 해보신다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.
어. 그럼 이제 세 번째. <laughs> 취, 취업 준비에 관련된 질문을 하실 텐데요.
네.
어, 현재 어떤 일을 하시는지.
그 저희 부서가 어, 담당하고 있는 건 이제 대체투자라는 영역이에요.
네.
주식이나 채권을 제외한 그런 영역인데요.
네. 네.
전문이라서 그래서 채권을 가지고 이제 이익을 냈다라고 한다면 요즘은 그 채권을 가지고 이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됐어요.
음.
좀 더 정확하게는 제가 이제 보험사에 있다 보니까 보험 가입자들이 이제 운용을 하고 있어요.
네. 아.
이제 그걸 잘못했을 때 오는 그런 부담감 같은 것도 있으시겠어요?
음, 아, 특히 이제 올해가 좀 그런 이벤트들이 생겼었어요.
네.
그 이제 코로나가 이게 발생을 하면은 직, 직접적으로 이제 노출되는 것이 이제 대체 투- 투자에도 좀 있거든요. 예를 들면은 항공기에 대한 대출. 항공사들은 자기 돈으로 다 이제 항공기를 안 사거든요. 그 리스 대출을 받는데 만약 그 항공사가 지금 같은 코로나 때 이제 승객들을 잘 못 태우고 매출이 안 난다면은 거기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고, 또 하나가 미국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이었어요.
음. 음.
그런데 네바다 주정부가 어, 지난 일 분기 때 락다운을 걸었거든요.
음.
그 주 전, 주 전체의 오락시설에 대해서. 그러면 호텔 매출이 끊기는 거잖아요. 그럼 이 대출에 대한 이자를 못 내고. 네, 그런 이제 이벤트들이 좀 있었어요.
어.
현재 이제 다니고 계신 회사로 네, 준비하게 된 계기는 어떤 게 있나요?
이제 좀 그 보험 가입자들이 돈을 내면은 회계적으로는 그게 부채에 잡혀요. 그리고 이제 그 자금을 차변에 현금으로 쌓이는 그런 개념이잖아요. 그러면 부채를 진 상태에서 그렇게 들어온 돈을 이제 굴리게 되는 그 논리가 이제 워렌 버핏이 돈을 번 방법 방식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한국에서도 그러면 보험사들도 그렇게 돈을 벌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보험사 자금 자산 운용을 하는 그 포지션이 괜찮다 생각했었어요.
음.
그럼 거기서 좀 더 넓혀서 어, 그런 보험사뿐만 아니라 뭐 캐피탈이나 저축은행도 좀 다 비슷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약간 그쪽으로 생, 그 이제 준비를 좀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차 이제 그 이제 채용, 채용 공고가 나서 네, 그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음. 아,
이제 자기소개서를 꿀팁들이나
내가 지원하는 자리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제 아- 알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회사에서도 신입사원 이제 채용 공고를 내요. 부서별로 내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산운용에 대해 자산운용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채용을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 부서가 이제 뭘 하는 부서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, 취, 어, 그 이제 지- 지원 동기 제가 이제 들은 바에 의하면은 뭐 고객들의 자산을 관리를 해주는 걸로 착각을 하시고 쓰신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은 당연히 더 읽을 여지도 없이 탈락이거니와 더 읽는다 하더라도 계속 포커스가 안 맞게 되는 거잖아요.
음. 아.
자소서 자체가. 그래서 단순히 그 지원하시게 되는 회사, 뭐 회사에 대한 이해도 물론이거니와 혹은 여기에 대해서 직무 좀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그러면 그렇게 한 번에 취업하신 선배님만의 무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타겟팅을 좀 좁혀서 잘 공략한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때까지 배운 내용들을 그 맥락에 맞춰서 좀 잘 그 피티, 어, 뭐, 그 직무 관련 피티 같은 걸 할 때도 좀 그런 쪽 연결성을 생각을 하면서 좀 짰었고 그 점을 높이 평가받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, 네.
실제로 면접은 어땠는지랑 면접에서 그런 스토리들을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상대방이 좀 듣고 싶어하는 게 있더라고요. 내가 말하고 싶은 거랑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게 다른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.
음.
네.
그거를, 어, 그 부분을 되게 좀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고요. 그러니까 피티 연습을 할 때 녹화를 하면서 내가 시선 처리는 어떤지 아니면은 이것에 대해서 좀 말하는 속도라던가 아니면 내용 구성, 뭐 분량은 어떤지는 좀 생각을 해봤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.
는 약간 선배님한테 사실 질문지를 드렸었잖아요.
네. 네.
질문지에 없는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.
아,
말하시고 싶지 않으시면 거부하시면 되세요?
아, 방송의 재미를 위한 건가요?
잘라.
네네네, 맞아요.
<laughs>
어, 그럼 회사 일을 하면서 그중에 가장 힘들었던 일 하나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올해 코로나.
뭐 올해로, 네.
네, 코로나, 코로나가, 저는 사실 코로나가 처음 터졌을 때 예를 감독기관 같은 데서 부실 같은 거에 대해 좀 약간 선제적인 대응 목적으로 막 모니터링 자료들을 막 요청하고 그러거든요.
올해로 해주셔도 되고, 네. 네.
그러면 생각보다 되게 좀 만들기가 어려워가지고 예, 좀 고생했었는데 그게 좀 힘든 일 중에 하나로 꼽힐 것 같아요. 뒤돌아 생각을 해- 해본다면.
아, 영남대 경제금융 후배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신가요?
아, 네. 음, 티엠티적일 수 있는데 <laughs> 괜찮은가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음. 졸업을 하시게 되면은 전공이 뭐냐라고 물으면은 아, 저는 경제금융학부 졸업했습니다라고 말씀하실 거잖아요.
네,
그러면은 아, 그럼 너는 이 정도는 알- 이 정도는 알겠네, 혹은 이런 이제 그 마인드로 있겠네라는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기준선이 있잖아요.
네.
경제금융학부로 나왔다라면 그 기준선이 어, 데이터를 자기가 직접 찾아서 막 검증을 해보고 그걸로 이제 자기 판단의 근거로 삼는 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직접 신문 기사나 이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국경제, 아니 한국은행 통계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제 데이터를 보, 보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, 진짜 자기 의견을 만들고 그런 걸 할 줄 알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뭐 혹은 어느 기업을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직접 공시들을 찾아가가지고 아, 이 기업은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숫자적으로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자기 눈으로 보고 뭐 이러이러하다라고 판단의 그 결론을 내릴 줄 아는 태도를 키우는 키운다면은 좀 성공한 대학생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. 영남대 경제금융은 선배님의 인생에서 어떤 의미인가요?
제가 고등학교 때 들었던 말이 국적은 바꿀 수 있어도 학적은 못 바꾼다였거든요.
아, 네.
이렇게 제가 이제 저의 어떤 전공으로 전공으로 이제 경제금융을 선택을 못했는데, 근데 이렇게 다들 좀 고향에 온 것 같이 받아주셔서 약간 좀 제이의 고향? 뭐 그 약간 야구로 치면 왜 삼성이 가끔 포항에서 경기 하잖아요.
네.
그런 포항에 간 느낌이 들지 않나 싶어요.
음.
네.
혹시 대학 시절에 씨씨 경험은 없으셨는지.
아, 네. 해봤었어요.
어, 해보셨어요?
아, 아시면 돼.
안 해보셨어요?
<laughs> 여기서 그거 삐. <laughs> 공부도 열심히 하셨는데 연애도 열심히 하셨나요?
어, 어, 와이프가 열심히 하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.
오, 스윗해.
어머, so sweet.
네.
와이유 이코니즘 화이팅!
파이팅!
우와.
와, 감사합니다.